자, 일 번 내용 볼게요. 자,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까지 자, 미국은요, produced, 생산했어요. At least는 최소한이죠. 최소한 칠십 퍼센트의 자, 옷을, clothing, 옷을 생산했는데요. 자, 어떤 옷이냐면요. That Americans purchased, 미국인들이 구매했던. 음, 그렇구나 하면 돼요. And thanks to the New Deal. 자, 뉴딜 덕분에, 자, 뉴딜, 뉴딜 정책. 뭐 들어본 친구도 있고 안 들어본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왕이면 이런 거 저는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뉴딜 정책이 이제 루스벨트 대통령이 루스벨트 대공황 이후에 이제 만든 정책인데요. <clears throat> 의미를 좀 알아두면, 왜냐면 여러분이 이제 중요한 사건 같은 경우는 어때요? 항상 이 배경 지식이 되잖아요. 그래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대공황이란 용어는 특히 더 알아두면 좋겠죠. 대공황은 Great Depression. 아마 여러분이 다른 수업 시간에 Depression, 대공황, 뭐 뉴딜 정책 들어봤을 텐데요. 뭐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어, 대공황 이전에는 정부가 개입하지 않은 자유경제였어요. 그런데 대공황 이후로 아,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루스벨트 대통령이 경제 부흥도 어, 그렇지만 이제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사회보장제도 이런 걸 만들어내기 시작해요. 그게 뉴딜 정책이고요. 자, 그, 그 정책 덕분에 for much of the twentieth century, 자, 이십일 세기 대부분 brands and manufacturers. 자, manufacture 하면 제조하다잖아요. 제조업자 또는 뭐 제조 공장 뭐 이런 상관없죠. 제조업자들이요. Were expected, 기대됐어요. 자, 뭐 하기를 기대됐냐면 to follow strict national labor laws. 자, 그래서 아까 우리 뉴딜 정책을 알면 이게 내용이 연결이 돼요. 자, labor law 하면 노동법이잖아요. 국가의 엄격한 노동법을 따르는 것이 기대됐어요. 그래서 뉴딜 정책 이후로 국가가 적극적으로 막 개입을 하고 노동법도 그때 만들어졌대요. 자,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a new section of the clothing business. 자, 섹션은 구역이잖아요. 자, 옷 의류 산업의 새로운 구역이 crop top. 자, crop 우리 알고 있는 단어예요. crop 하면 농작물 이런 거잖아요. crop, crop 하면 어, crop 자르다의 뜻도 있어요. 자, 그런데 crop up 하면 불쑥 나타나다. 이거 어디다 쓰면 여기 오른쪽에다 쓸까요? 불쑥 나타나다. come up. 그래서 crop up 동사로 불쑥 나타나다 또는 뭐 발생하다 뭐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새로운, 그렇죠? 의류 산업이 발생했는데 그게 뭐냐면 fast fashion이고요. 자, 그게 뭔지 동격의 컴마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fast fashion은 the production 뭐의 생산이에요? trendy, 유행하는, 그리고 inexpensive, 비싸지 않은, 값싼 옷의 생산인데요. In vast amount, 막대한 양의, 정말 많은 양의 옷이 막 만들어지죠. 그래서 패스트 패션은 우리가 사실 소비하고 있는 옷들이 패스트 패션이에요. 여러분 막 사가지고 오래 입지 않잖아요. 빨리 사서 입고 또 버리고 또 사고 이렇게 하죠. 패스트푸드처럼. 자, at lightning speed. 어, lightning은 번개인데 번개 같은 빠른. 자, 우리말로는 빛의 속도로, 영어로는 lightning speed. 그렇죠? 번개 같은 아주 빠른 속도로 많은 옷들이 만들어져요. In subcontracted factories. 자, 여, 이 단어를 여러분이 처음 봤어도 충분히 유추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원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자, sub 하면 under 이런 뜻이고요. contract는 계약이잖아요. 우리말로는 우리 하청업체에서 만들어지잖아요. 그, 그쵸? 그게 subcontracted factory인데요. 어, 굳이 제가 우리말로 쓰긴 하지만 하청 계약된, 근데 보고 subcontract 무슨 뜻인지 유추가 되면 괜찮아요. 그죠? 자, 그런 공장에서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한국에서 제조가 됐는데 나중에 어때요? 중국으로 공장이 이전하고 지금 또 베트남에도 공장이 많이 이전했죠. 그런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to be sold, 팔리는, in thousands of chain stores. 자, 수천 개의 체인점에서 팔려요. 패스트 패션이. 자, to keep the prices low. 자, keep 목적어 형용사, 어떤 상태를 유지하다. 값을 낮게 유지하기 위해서 패스트 패션 브랜드는요. 자, 우리 뭐를 줄이다 할 때 동사 cut. 그죠? 비용을 줄이다, 절감하다. 자, 제조 비용을 줄이, 줄이죠. And the cheapest labor. 그리고 값, 가장 값싼 노동력은 was available. 이용 가능해요. 이용 가능한. 자, 어디서 이용 가능하냐면 in the world's poorest countries. 가장 가난한 나라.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다른 나라에서 태어났어요. 그러면 어때요? 학교 가고 싶어도 일해야 돼서 못 가고 그런 상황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단어 재밌어요. 자, offshore 하면 원래는 앞바다. 물론 여기서 그런 뜻이 아니겠죠. 그리고 역외의. 요 얘기를 잠깐 해볼게요. 자, offshore. 자, offshore investment, 역외 투자가 뭐냐면요. 어, 아마 이제 뭐 무역, 경제 이런 거 관심 있는 친구들은 들어봤을 거예요. 자, 세금이나 법 규제가 유리한 지역에서 운영하는 거를 역외, 그게 그런 뜻이래요. 자, 그래서 offshoring 하면 우리말로 이제 굳이 얘기를 하자면 생산 기지 해외 이전. 근데 왜 이런 뜻이 됐는지 offshore, 이게 역외의 이런 뜻이 있어서 그렇고요. 뭐 아까 얘기한 대로 공장이었대요. 잠시. 자, 제 목소리가 이게 가끔 한 번씩 꺼져요. 이 헤드셋이. 어쨌든 offshoring 하면 생산 그 공장들이 지금은 그죠, 다른 나라에 가 있잖아요. 그거 생각하면 되고요. 자, caught on, catch on 하면요. 인기를 얻다, 유행하다, catch on, 인기를 얻다. 자, across the industry, 산업에 걸쳐서 전반에 걸쳐 인기를 얻죠, offshoring이. 자, just as 뭐처럼요? globalization이 was unfolding, 펼쳐지는 것처럼. 자, 요 단어 잠깐 볼게요. 자, fall 하면 음, 돛을 말다.
우산을 접다. 우리 fold, unfold 그런 것처럼 fall, unfurl 이렇게 해서요. unfurl 하면 펼쳐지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산업 세계화가 이렇게 막 펼쳐지는 것처럼 offshoring, 막 공장들이 이제 해외 이전했다는 얘기고요. Though it started, 자, the, it이 가리키는 것은 fast fashion이겠죠. 자, as a small corner of the business, 사업, 산업의 사업의 아주 작은 구석에서 구석으로 코너로 시작했지만 패스트 패션의 remarkable, 놀라운, 주목할 만한 성공은요, was so enviable. 아주, 자, envy가 부러워하다잖아요. 부러워할 만한이 되겠죠. 자, 아주 부러워할 만한 것이어서요. 여기 that이 생략됐겠죠. It soon, 자, 곧 reset the rhythm. 자, 리듬을 리셋했어요. For how clothing was, 옷이 무엇인지, and how clothing is conceived. 자, conceive는 구상하다. 어떤 생각을 품다 이런 뜻이잖아요. 옷이 어떻게 구상되는지, 옷이 어떻게 advertise, 광고되고 팔리는지에 대한 그런 리듬을 reset, 다, 다 바꿨다는 얘기예요. 패스트 패션이 지금 굉장히 빠르잖아요. 순환이. 자, from luxury to athletic wear. 자, 고급 의류에서 운동복까지. 자, the impact was dramatic. 자, 그 영향은 어, 뭐 엄청 극적이었죠. 자, 지난 삼십 년 동안 패스트 패션은 five hundred billion trade로 성장했고요. 자, domestic 하면 국내의, 그래서 domestically 국내에서, 자, 국내에서 주로 이제 국내에서 생산된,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 점 사 trillion a year global giant로 거대한 이런 giant로 성장했어요. 뭐 답은 어렵지 않아요. The dramatic rise and influence of fast fashion. 자, 그런데 답의 근거가 되는 부분을 우리 조금 체크를 하고 넘어가 볼게요. 답의 근거가 되는 부분 찾아라 하면 되게 친구들이 어려워하거든요. 그럼 키워드를 찾아라 하면 좀 더 쉬워하는 것 같아요. 내용상 어, 중요한 키워드가 어디였을까? 여러분 한번 표시를 해보세요. 뭐 제가 저의 생각은 이 정도인데요. 여러분이 찾은 부분도 맞다라는 거. 자, the fact that, that 이하라는 사실, 뭐 동격의 that 뭐 이렇게 얘기를 하나요? The fact that, 접속사 that. 어쨌든 deep learning 컴퓨터가 자, merely 하면 단지, 그죠? Carry out, 수행하다.
자, 단지 뭐를 수행하냐면요. Programmatic functions. 프로그램 기능을 그냥 수행하는 거예요. 막 우리 에이아이, 막 지능, 그 좀 우리가 생각하는 개념이랑, 그죠? 좀 다른 것 같아요. 잠깐만요. 수행하다, carry out. 단지 컴퓨터는 자, 뭘 수행해요? 프로그램, 그러니까 프로그램화된 그런 기능만을 수행하는 거죠. Without, 뭐 없이, understanding, 이해를 못하고 what they are doing, 자기들이 뭘 하고 있는지 or any implication. 음, 갑자기 제가 지금까지 다 수업을 했는데 갑자기 뭐가 궁금하냐면요. The fact 하고 has created. 근데 any implications. 이게 어떻게 이어지나 지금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아마도 understanding 여기에 이어지는 거겠죠. 자기들이 뭘 하고 있는지 또는 understanding any implication 뭐 이런 이런 구조인 것 같아요. 자, 요거 볼게요. 자, implicate 지난 동사는요. 사실 좀 재밌는 동사인 것 같아요. 사건 등에 연루시키다. 사전 찾아보면 제일 첫 번째로 이 뜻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그런 뜻은 아니잖아요. 영향을 주다. 암시하다. Imply의 뜻도 있어요. 그래서 implication 여기서는 그래서 영향 또는 뭐 결과, 암시 뭐 다 괜찮아요. 자, 그래서 자기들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런 거 모르, 모르는 상태로 그냥 프로그램화된 기능만을 수행한다라는 그런 사실은요, has created problems, 문제를 만들었, 만들어 왔어요, 과거에. 자, 특히 많은 전문가들은요, have described a problem, 어떤 문제를 설명하나요? Algorithmic bias. 요 단어 지금 내용상 기, 중요한 단어고요. 왜 중요한지 더 읽어보면 이제 나와요. 자, 알고리즘이 뭘까요, 그런데? 아마 여러분은 안 찾아볼 거예요. 안 궁금하니까. 근데 저는 궁금해서 찾아보거든요. 알고리즘이, 알고리즘. 이게 이제 영영 뜻 찾아보니까 수학 또는 수학 문제를 해결하거나 어떤 과정을 해, 해결하기 위한 어떤 그런 체계, 순서. 그게 알고리즘이래요. 뭐 그냥 그렇가, 그런가 보다 하면 되겠죠, 여러분은. 자, 알고리즘의 자, bias는 편견. 그런 문제를 설명해 왔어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볼게요. 자, 다음 문장의 동사 한번 찾아보세요. 그 다음 문장에 동사가 뭘까? 자, the, the data sets는 주어고요. 자, 볼게요. 자, neural networks. 자, 신경계, 신경망. 그죠? 신경망이 훈련하는 데이터 세트는요, are representation. 자, 표현. 자, 뭐의 표현이냐면 of the world as it is. 있는 그대로 세상의 표현이래요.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The world that we might like to see. 자, 우리가 보고 싶은 세상이라기보다는 있는 그대로의 표현이다. 자, 그래서 datasets가 주어고요. 동사는 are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것도 이것 때문에 a deep learning algorithm은요, may reproduce. 자, reproduce 뭐, 뭐라고 하잖, 하나요? 복제하다, 재생산하다. 자, 뭐를 재생산하냐면요. 최악의 stereotypes, 고정관념과 자, bias. 키워드죠. 그러니까 반복해서 나오고 있어요. 고정관념과 편견을 재생산해요. 자, 우리 사회의 as a whole, 전체로서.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어, 도대체 무슨 말이야. 더 읽어가면 점점 구체적으로 general에서 글이 전개될 때 specific, 구체적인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앞부분에서 조금 이해 안 되더라도 괜찮아요. 왜요? 반복해서 중요한 건 얘기를 하고 또 예시를 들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더 읽어보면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여러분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인간은요, 우리 인간은 might exercise judgment. 전 이런 단어 좋아요. 왜 exercise? 운동하다 아니에요, 선생님? 그렇죠. 운동하다도 맞는데요. 발휘하다. 그래서 exercise judgment, 판단을 발휘하다. 뭐 이렇게. 그래서 사전에 exercise, 운동이라는 뜻 말고도 권력이나 영향의 발휘, 동사로는 발휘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자, 판단을 발휘하고요. Question the patterns. 자, 그 패턴에 어떤 의문을 제기하죠. That he or she, 자, 우리가 was seeing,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는 어, 패턴 이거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의문을 제기할 수 있죠. 자, 예를 들어서 a deep learning network는요. 자, 뭐를 볼 수 있어요? Most of the pictures, 대부분의 그림인, 뭐 사진인데요. Labeled as secretary. 자, 비서라고, 자, label, 어, 라벨 이거잖아요. 근데 label 하면 라벨을 붙이다. 자, 근데 라벨을 왜 붙여요, 여러분? 분류하려고 붙이잖아요. 그래서 라벨을 붙이다도 괜찮고 분류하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라벨이 이렇게 꼬리표잖아요. 그래서 꼬리표를 붙이다 이런 뜻도 있어요. 자, 비서라고 분류된 대부분의 사진들 in an online archive. 자, 아카이브는 원래는 기록 보관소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 여행 가면 아카이브라고 써 있는 조그만 이런 뭐 건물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도시의 어떤 기록들이 막 모여 있고 아카이브라고 하고요. 자료 같은 거를 직접 여러분 이런 말 잘 모르죠. 자료의 보존, 보관 이렇게 이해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단어를. 자, 그래서 온라인 그 자료 보관소 이렇게 막 저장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비서라고 분류된 사진들의 대부분은 are female, 여성이고요. 반면에 대부분의 사진, 보스라고 그러니까 구글링 해보면 여러분 이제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네요. 왜요? Secretary 제가 이렇게 구글링 해보니까 너무 선정적인 막 물론 여성의 사진이긴 하지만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자, 어, 상사, 보스라고 대부분의 사진들은 어때요? 남성으로 나와요. 자, 그래서 이제 and conclude 결론을 내리는 거죠. 누가 결론을 내리나요? A deep learning 네트워크는 might see 볼 수도 있고 and might conclude 이렇게 되겠죠. 결론을 내릴 수 있어요. Men are always bosses. 남자가 보스고 and women are always secretaries. 여성이 비서구나. 자, 정답은 오 번 Deep Learning Computer. 자, Deep Learning 컴퓨터는요. copy 모방이에요. 우리의 biased perception, 편향된, 뭐 편견을 가진 그런 인식을 copy, 모방한다. 자, 키워드 정도만 표시하고 우리 지금 마무리 해볼게요. 여러분이 지금 표시를 해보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내용상 중요한 키워드가 뭘까? 저는 여러분이 제가 표시하는 걸 기다리지 말고 틀려도 괜, 아, 사실 이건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이렇게 표시를 하고 저랑 진짜 맞춰보고 이러면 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딥러닝 컴퓨터 뭐 이런 것도 반복해서 나오고 있고요. 음, 전 제목 붙인다면 A Problem of, of Algorithmic Bias. 또 어디가 있을까요? 그래서 저도 보니까 막 표시가 안 되어 있어요. 같이 이렇게 찾아보는 거예요. 또 어디가 있을까요? 아까 이 부분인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요. Deep learning algorithm may reproduce the worst stereotypes and bias of our society. 여러 군데서 지금 계속 반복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여러 군데 저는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